균도, 이균도, 뭐합니까? 뭐하고 있어요?
네.
이어폰 빼고 보자. 얼굴, 얼굴. 뭐하고 있어요? 뭐하고 있어요? 안 들리는 모양이다. 뭐하고 있어요?
음악.
제목은 일단은 검사 결과가 안 나와서 오늘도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균도 혼자서 잘 놀고 있습니다. 균도 이거 빼봐, 빼봐. 오늘 뭐 했어요?
놀았어요.
놀았어요. 좋아요.
좋아요.
언제 집에 갈 거예요?
내일.
보자 얼굴. 언제 간다고?
이번 주 금요일.
언제?
이번 주 금요일.
얼굴 보자 얼굴.
금요일.
금요일. 오늘 무슨 요일이야?
오늘 십일 화요일.
어, 보자 얼굴. 손, 손 한번 빠빠이 하고. 자, 보고 얼굴 이렇게 보자.
바이.
얼굴 보고 균도 다시
음. 어, 바이.
다시 저수 가서 보자. 자, 빠빠이. 보자 얼굴. 얼굴. 일로 와. 어, 지지 않다. 거기 서 있어.
캣보이.
보자 얼굴.
<laughs>